자, 안녕하십니까. 자, 최고TV입니다. 자, 이제 점점 뜨거워지는 여름입니다. 자, 우리 조사님들 건강 관리 잘 하시면서 좋은 조황과 어복 충만하시기를 바라봅니다. 제가 이제 이 영상을 킨 거는 뭐냐면, 제가 아시다시피 비응항에서 우리 조사님들을 상대로 물고기 회를 떠주잖아요. 근데 제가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그냥 잡았다고 해서 그게 다 횟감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잡았을 때부터 해서 내 밥상 위에 올라갈 때까지 문제점이라든가 참고사항이라든가 고쳐야 할 점 이런 거를 설명드리고자 영상을 켰습니다. 자, 그러면 첫 번째 수압 차이를 말씀을 드릴게요. 수압 차이라는 게 뭐냐면, 야들이 거시기 저 깊은 물속에 있잖아요. 그러면 이 수압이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수압 알죠? 이 수압에 의해서 온몸이 눌려 있단 말이에요. 우리가 물속에 넣어보면 뭔가 누르는 느낌이 있잖아요. 아시겠지만 그 상태에 있던 애들이 낚싯바늘에 주댕이 걸려갖고 질질질질질질질 끌려 올라온단 말이에요. 이 물속은 깊이 들어갈수록 수압이 더 높아진다는 거. 근데 끌려올 때마다 수압이 약해지니까 이 살이 쉽게 말해서 이제 눌려있던 게 널널해지는 거죠. 이제 살이 편안해지겠죠. 수압 차이에 의해서 눌려있던 것이 이제 조금 살이 여유로워졌다고 표현을 할게요. 자, 이제 잡았습니다. 끌어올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사무장님이나 선장님이 뜰채질을 해줄 거 아니에요. 이때부터가 야들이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물고기 몸에는 물론 비늘이 있으니까 몸을 보호하겠지만 그 비늘 위에 이 점액질로 다 덮여 있어요. 제 생각이에요. 제 생각. 제 생각이 틀렸다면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알고 있는 물고기는 비늘이 있고 그 위에 점액질이 있다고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야만이 야들이 바닷물에 안 절여지는 거예요. 자, 그러면 뜰채질에서부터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말은 뭐냐면, 이 뜰채에 당겨지는 순간 얘네 몸이 쓸려요. 그러면 그 점액질이 닦여지는 거죠. 그러면서 이제 바닥에다가 덜크덩 놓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야들이 파닥파닥 살을 하고 어떻게든 폴짝 뛰어갖고 바다로 들어가려고 파닥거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때는 바닥에서 야들이 이리 둥글 저리 둥글 폴짝폴짝 뛰다가 점액질이 벗겨져요. 내 거 표시하려고 한 게 이제 케이블 타이로 묶을 거 아니에요. 주둥백이든 꼬랑지든. 근데 여기서 또 문제가 뭐냐면, 꼬랑지다가 케이블 타이를 묶어버리면 이게 피가 안 통하니까 꼬랑지가 먹어요. 멍들어요. 케이블 타이는 되도록 주둥백에다가 묶는 게 최고 좋다. 자, 이제 케이블 타이까지 왔죠. 그 다음에 이제 표시를 했은 게 어창에다 넣어놔야 할 거 아니에요. 야들이 요리 갔다 저리 갔다 하면서 그냥, 너는 어떻게 다 잡혔냐, 무엇이 어찌냐 서로 간에 이제 어떻게 이제 탈출할까 이제 모색을 할 거 아니에요. 그 배에 탄 조사님들이 고기를 많이 못 잡았어. 그러면 가들이 그냥 편안하게 이제 우리 조사님 밥상으로 올라가는 거지. 근데 어복 만땅으로 다 그냥 우당탕탕 막 몽땅 잡아버린 거야, 고기를. 어창은 크기는 한정돼 있지, 물고기는 막 수십 마리, 100마리 막 이렇게 정해진 틀 안에 야들이를 넣어버리니까 이미 몸은 만신창이 돼 있지, 점액질 벗겨졌지, 올라오면서 열받지. 그런 애들이 이제 몽땅 그 안에 갇혀 있으니까 열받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거기서 힘 없고 백없고 오는 애들은 그냥 가는 거예요. 갈 수밖에 없지. 그 좁은 공간에서 숨 쉬는 놈이 수십 마리 수백 마리인데 이 물이라는 공간이 한정돼 있는데 거기서 기진맥진한 놈들은 이제 가는 거죠. 이제 염라대왕 만나러. 자, 이제 여기서 또 문제입니다. 자, 어창에서 야들이 죽어버리면 살이 이제 물을 먹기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아무리 냉각기를 튼다 해도 이미 얘네들 점액질이 그 안에서 한 마리 두 마리가 아니고 싹 퍼져버리기 때문에 이 물이 정화가 안 되잖아요. 그러면 또 열받아서 죽는 거예요. 이제 한 놈씩 너 먼저 가 있어, 나 곧 따라갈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20분이 탔는데 한 마리씩만 잡았다 그러면 살 놈들은 살아요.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자, 그 좁은 어창에서 몽땅 다 잡아갖고 넣어버리면은 야들이 스트레스를 받는 거예요. 특히 광어 같은 경우는 이 바닥에 차곡차곡 깔린단 말이에요. 차곡차곡. 그러면 맨 밑에 있는 놈 어떻게 되겠어요? 압사 당하는 거예요. 압사. 말도 못하고. 근데 어쩔 수 없잖아요. 그렇다고서 선장님이 배에다가 수족관 막 최첨단으로 막 매달아 놓을 수도 없는 것이고. 자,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일단은 물고기가 물속에서 나오면서 이 수압 차이를 느끼면서 야들이 살이 배불레 한다 이거죠. 두 번째, 뜰채질. 뜰채질 하는 순간부터 점액질이 벗겨지면서 그 다음에 바닥에 놓는 순간 야들이 팔딱거리면서 머리도 찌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케이블 타이. 참돔이 됐든 농어가 됐든 무엇이가 됐든 간에 꼬랑지다 묶어버리면 꼬랑지가 일단 멍들어요. 멍들고, 그 다음에 어창, 좁은 공간에 너무 많은 물고기가 들어가 있으면 야들이 답답해서 죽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우리 선장님들도 제 영업을 위해서 조황사진이 필요하잖아요. 갑판 위에다가 물 뿌리가면서 쫙 깔아서 사진도 찍고 해야 되니까. 근데 이제 그 순간 햇볕에 의해서 살은 익어간다는 거. 근데 그렇다고 그렇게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이 선장님들도 많은 조황사진이 나와야 영업에 도움이 되니까. 그래서 일단 배에서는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그냥 해야지. 자, 말씀드렸습니다. 자, 근데 이거는 뭐 선장님 잘못이다, 누구 잘못이다 말할 수는 없어요. 이 한여름에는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고기를 잡아서 조황사진까지 찍고 피도 빼고 쿨러에 넣어갖고 저희 집이나 뭐 다른 집이나 회를 뜨러 갈 거 아니에요? 그 전에 내가 고기를 진짜 말도 못하게 맨날 꽝치던 내가 오늘따라 광어가 됐든 무엇이가 됐든 엄청 많이 잡은 거야. 이거를 쿨러에 넣었을 거 아니에요? 문제가 이때부터 또 이제 발생을 해요. 야들이 걸리기 전까지 새우가 됐든 뭐 미꾸라지가 됐든 뭐 랍스타가 됐든 뭘 막 잡아 먹을 거 아니에요. 단번에 소화되는 게 아니라 이 내장 속에 있어요. 내장 속에. 근데 이제 야들이 죽어버렸잖아요. 그러면 야들이 먹은 그 먹잇감들이 소화가 아닌 부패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열이 발생을 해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렇게 하면서 내장까지 같이 부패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열이 발생을 해요. 그렇다고 해서 거기다가 얼음을 몽땅 넣는다 해도 그 안에 그 중간에 낑겨 있는 애들은 열이 계속 발생을 하면서 물고기의 몸에 열이 먹는 거죠. 그래서 결론은 무엇이냐, 딱 먹을 만큼만 잡으라는. 손님들이 가끔 물어보시더라고요. 4명이 먹으려면 얼만큼 있어야 되냐. 자, 여기서 알려드릴게요. 자, 우리가 평균 1인 500g을 계산을 해요. 손질 안 된 상태에서. 그러니까 4분이 드시려면 한 2kg나 많이 드신다고 하면 3kg 정도, 그 정도 잡으시면 딱 4분이 드시기 좋아요. 결론은 먹을 만큼만 잡으면 괜찮다는 거죠. 또 하나, 물고기는 봄부터 산란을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름 지나고 가을이 되면 또 산란 준비를 위해서 살을 찌우는 거죠. 근데 가을로 갈수록 좀 고기 잡기가 힘들어지잖아요. 야들이 이제 점점 깊은 데로 가니까. 우리 가게로 왔어. 막 낑낑대면서 와. 어떤 분들 보면 막 잡내 많이 잡아가. 제가 이제 우리 가게에서 모가지 자르고 깨끗이 닦고 오롯이 하고 껍질 벗기고 다 해드리잖아요. 근데 물고기 상태 좋은 거는 제가 물고기 보호자를 안 불러요. 근데 상태가 안 좋은 물고기는 내가 보호자를 불러서 설명을 해드립니다. 요거는 햇볕에 혹은 열을 먹어서 살이 깨졌다. 이거는 횟감이 아닌 말 그대로 생선이다. 생선. 먹을 수 없다. 그 대신에 뭐 전을 부쳐서 먹든 튀김을 해서 드시든 그 방법을 말씀을 드리죠. 또한 상태가 이거는 횟감도 가능한데 식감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다. 설명을 또 드리죠. 저희 가게에 보시면은 이렇게 안내판 이렇게 있잖아요. 이제 뭐 얼음물에 씻어라, 무엇이 어쩌라 저쩌라 막 써 있잖아요. 자, 저는 우리 손님들께 늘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랩 포장을 하든 진공 포장을 하든 일단 집에 도착을 하시면 뼈다구 있잖아요. 뼈다구도 가져가시잖아. 매운탕 끓여 드신다고. 가시자마자 뼈다구는 찬물에 담궈놔요. 왜? 핏물 빠지라고. 내가 아무리 깨끗이 닦아줘도 100% 핏물 다 제거를 못해요. 그러니까 물에 담궈 놓으면 핏물이 다 빠져요. 그리고 나서 매운탕을 끓일 때 그 뼈다구를 뜨거운 물로 한번 데쳐요. 그래야지 잔비늘도 다 제거되고 비린내도 제거가 되니까. 그리고 이제 횟감은 아무튼 랩포장, 진공포장 하셨다 했으면은 갈을 풀러갖고 얼음물에 한번 헹궈요. 소금 좀 넣고 한번 싹 닦아내는 거예요. 닦아내는 거예요. 그리고 키친타올이 됐든 해동지가 됐든 그걸로 눌러서 물기를 다 제거하고 우리가 소량 포장을 해드리잖아요. 그 방식대로 재포장을 해가지고 봉다리 딱 싸갖고 김치냉장고 좀 넣어놓고 이제 조사님은 목욕재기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내가 오늘 회를 맛있게 먹겠다, 감사한 마음으로 먹겠다, 이제 회를 썰어 드시면 돼요. 거시기 금어기 기간 좀 지키시고, 체포 금지 체장 진짜 그냥 욕심은 많아갖고 그냥 그 세상 이게 이미지까지 다 갖고 버리면은 그 우리 애들은 나중에 뭐 먹으라고 그 다 갖고 오는 거야. 그냥 어쩔 수 없이 잡혔다 하더라도 그냥 바다 갈매기라도 밥을 주든가 아니면 이 주둥빼기로 거시기만 안 나왔으면은 그 내장 그것만 안 나와도 나는 충분히 사는데, 체포 금지 체장 그건 꼭 지키셔야 돼. 그 쬐까는 거 잡아서 뭐 달라고 그래.
그리고 딱 건졌을 때 올라왔을 때 아 작다 싶으면 얼른 바늘 빼갖고 살려 보내줘야지. 너무 욕심부려도 안 좋은 거예요. 솔직히 이 영상이 좀 두서가 없네. 이게 조금 이해하시고 항상 건강하게 낚시들 하시고 어복들 많이 받으시고 딱 먹을 만큼만 잡으시고 2022년 군산권 낚시 시즌이 마무리할 때까지 항상 안전하게 낚시하시고 낚시 가실 때 즐거운 마음으로 낚시하시고 회 뜨러 왔을 때 조금 그 진득하게 지둘려요. 좀 깔끔하게 떠줄란 게. 그래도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 시청자분들 여러분들이 최고십니다. 최고. 아이고, 술이나 먹으러 가야겠다.